그건 어떻게 나오게 된 거예요?
그 얘기 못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추명호 영장이 기각되니까
예.
저 밑에 부하 추명호가 시켜서 지가 했는데 추명호는 영장 기각되고 나가니까 열받아 버린 거야.
추명호 밑에 있는 예.
그래서 다 얘기했고.
그렇게 하면서 이거 이야기를 이제 자백을 한 거지. 까발린 거지.
그분이 그래서 2급인데 추명호 영장 기각된 다음날 그 소식을 듣고 검찰 조사받으러 와서 펑펑 울었다는 거예요.
예.
어떻게 추명호가 그렇게 나쁜 짓을 하고도 기각이 될 수 있냐. 사실은 이런 일도 있었다라고 하면서.
그래서 그 사건이 커진 거야. 오히려 추명호 기각된 게 더 잘 됐네.
아, 그 영장 전담 판사가 오랜만에 좋은 일 했다니까?
아니 그래가지고 무슨 빅픽처를 그렸다느니 어쩌고 했네. <laughs> 검찰의 서영지 기자 그 얘기 못 들었어요? 그 국정원이 그 발표를 하고 열심히 사건을 넘겨주는 것처럼 겉으로 보이나 보도자료만 보내주고 자료를 안 넘겨준다. 그래서 검찰 수사에 협조를 안 한다.
그 지난주에도 얘기가 잠깐 나왔었잖아요.
그런 얘기 안 들어봤어요?
그거는 거의 초기부터 계속 나왔던 얘기가 검찰이 사실 수사를 제대로 하려면 검찰에 먼저 자료를 좀 넘겨주고 수사가 돌아가야 되는 게 맞는데 보도자료도 검찰은 이제 보도자료를 보고 아 이런 내용을 수사 의뢰를 권고할 것이다 라는 걸 먼저 접하고 실질적으로 그걸 뒷받침하는 문건이나 자료들은 한참 뒤에 보내준다는 불만이 몇 달 동안 사실 쌓여왔었죠.
계속 했었죠. 네.
근데 그래서 저희가 섣불리 얘기가 힘들었던 게 검찰은 국정원의 자료 협조를 받아야 하는 상황에서 언론 입장에서는 싸움을 붙일 수가 없으니까 처음에는 그걸 좀 말하지 않고 뭐 어떤 사정인가를 계속 지켜보았다가 그게 두 달, 세 달이 넘어가니까 이제 검찰에서도 이렇게 가는 게 맞냐라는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는
그렇죠. 터트려버리면.
왜 그러는 거예요, 근데?
거죠.
검찰은 국정원이 조직 보호를 위해서 최소한의 자료만 넘겨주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른바 이제 언론 플레이하고 장난질을 치고 있는 거다.
예, 국정원은 아니 그거를 우리라고 해서 다 갖고 있는 게 아닌데 어떻게 다 넘겨주냐라는 말을 예, 하는 게 있고, 근데 검찰은 이제 구체적으로 그런 얘기를 하죠.
실마리만 주면 너희들 수사해라.
그런 보도자료가 넘어오고 그런 게 발표가 돼서 관련자들을 부르면 센 거짓말을 하고 나자빠진단 말이지. 그러면 그때 이제 딱 들이댈 서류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안 준다는 거죠, 국정원에서. 지금 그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추명호 영장이 기각되면서 망외의 소득으로 국정원이 가짜 사무실을 만들어갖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방해했다, 수사를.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관련돼서
그건 어떻게 나오게 된 거예요?
그 얘기 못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추명호 영장이 기각되니까
예.
저 밑에 부하
추명호 밑에 있는
예.
심리단
추명호 이게 그 국정원의 체계가 원장, 차장, 실장, 국장, 단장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예. 예.
추명호 국장이었잖아요.
예.
국장이 중앙부처에서는 2급인데 국정원 1급이에요, 국장이.
8국장이었죠?
그러면 단장이 있거든. 단장들은 다 구속됐어요. 근데 추명호가 기각됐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정 무슨 단장이라는 애가 검사를 만나자고 했다는 거 아니야. 어떻게 나는 구속되고 추명호가 빠져나가냐. 내가 추명호 부하인데요.
지가 다 시켰는데,
시킨 놈은 어떻게, 그럼 내가 다 얘기하겠다. 그러면서 그 얘기를 한 거야.
근데 그거를 추명호가 시켰는데 추명호는 영장 기각, 그 이후에 청구된 영장 기각했단 말이야.
아, 문성근 그 김여진 합성
김여진
김여진 합성사진.
사건을 만든 애가 단장이 구성이 됐는데,
예. 추명호가 시켜서 지가 했는데 추명호는 영장 기각되고 나가니까 열받아 버린 거야.
예.
그래서 다 얘기했고,
그렇게 하면서 이거 이야기를 이제 자백을 한 거지. 까발린 거지.
그분이 그래서 2급인데 추명호 영장 기각된 다음날 그 소식을 듣고 검찰 조사받으러 와서 펑펑 울었다는 거예요.
음,
어떻게 추명호가 그렇게 나쁜 짓을 하고도 기각이 될 수 있냐.
음.
사실은 이런 일도 있었다라고 하면서.
그래서 그 사건이 커진 거야. 오히려 추명호 기각된 게 더 잘 됐네.
아, 그 영장 전담 판사가 오랜만에 좋은 일 했다니까?
아니 그래가지고 무슨 빅픽처를 그렸다느니 어쩌고 했는데 <laughs> 검찰은 파견 나가 있던 검사가 검찰의 수사를 방해하기 위해서 그런 짓까지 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충격을 받았고, 그렇죠.
진짜 충격을 받았어요? 충격이지.
그러니까 윤석열 검사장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국정원을 어떻게든 정상적으로 수사를 해보려고 하다가 날아간 사람 아닙니까?
예, 2013년 일이었는데, 예,
근데 세상에 그 와중에 <laughs> 검사라고 국정원에 나가 있는 애들이 가짜 사무실을 만들어 놓고 그 쇼를 했다.
가짜 증거를 만들고,
수사를 말하자면 지도하는 쪽에서 수사를 방해하는 쪽에 팀의 실무 책임자가 된 거고, 그게 이제
변창훈,
이제 옥상에서 떨어진 안타깝게 하여튼 저게 했습니다마는 변창훈 검사였고, 근데 이제 남재준 입장에서는 원래 라인은 여기를 통해서 시킨다는 것도 문제지만 그 일을 하면 되는데 이제 여기까지 감찰실장까지 갖다 여기다 붙인 거죠.
예,
사실은 감찰실장이라는 존재는 국정원 직원들이 어디 가서 월권을 하거나 불법적인 걸 하면은 감찰실장이 감찰을 해가지고 처벌하게 돼 있는데요.
예. 국정원 내부로 따지면은 이른바 민정의 역할을 했던 거죠.
그렇죠.
예, 감찰,
감찰실장이 엄청 세, 국정원에서는. 근데 이것까지 데려다가 이걸 했거든요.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일반적으로 인식하기로는 기자들도 그렇고 검찰에서도 그렇고 어떻게 검사가 검찰이 수사를 하는데 그 짓을 해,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 대목에다가 이건 제가 그냥 제 경험에서 나온 추가 가설인데 이걸 좀 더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예, 음, 음,
계속. 왜 그랬을까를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 검사들이 그 국정원에 간 지 얼마 안 된 선수들이었어요, 다.
음,
근데 걔들이 왜 그랬을까? 그거는 자발적으로 했겠냐? 그건 아니죠. 시켜서 한 거잖아요.
음.
남재준이가 당시 국정원장에 남재준이가 시켜서 했는데, 남재준이가 옛날에 육군 참모총장을 할 때 제가 진급비리 수사를 한다고 육군본부를 압수수색을 했단 말입니다.
음. 남재준이 참모총장으로 있을 때,
예. 그때 남재준이 법이나 이런 거를 경시하는 입장에서 지 맘대로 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속수무책으로 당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막 치고 들어가니까 세상에 서류를 숨기다가 들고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그 중사 막 이런 하사 수사관들이 보는데 별 2개, 3개짜리들이 그 서류를 끌어안고 화장실 가서 문 잠그고 숨어있고 그랬다니까. 변소에 가가지고. 나오라 그러고, 어?
아, 뭐, 입으로 씹어먹지도 않았어?
그러면 없는, 워낙 많으니까. 그거 없는 척 하면서 이렇게 있으면은 화장실은 밑에 발이랑 다 보이잖아요.
아, 씹어먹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다 보이니까 그 똥 싸는 거 아닌 줄 아니까 빨리 나오라 그러면은 막 이러면서 나오고 이랬던 놈들이에요, 그게. 근데 그런 수준에서 이게 이제 그렇게 당해가 쫙 뺏겼거든. 쫙 뺏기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제 대책회의를, 예,
아, 예고도 없이 느닷없이 압수수색을 들어간 거야?
압수수색은 원래 예고 없이 하는 거예요.
압수수색은 예고 없이 들어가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하니까 거기서 이 사람의 한 일이 뭐냐면 육군본부에 법무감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밀행성으로 하는 거예요.
거기도 법무관들이 있고 거기가 훨씬 많아요, 사람이.
예.
그걸 불러다가 맨 처음에 화를 낸 거야. 왜 압수수색이, 예, 압수수색이 할 거면은, 어?
법무 가면 이제 완스타지.
머리 얘기를 해야지.
이거 남재준 특집 때 또 할 거야? 아니면 다른 버전으로 할 거야?
그때 또 다른 버전 할 얘기 많아. 그 사람은 <laughs> 진짜 이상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니, 남재준 특집 때 할 거는 좀, 좀 꽁쳐놔야 돼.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하는데 이 사람이 맨 처음에 한 게 왜 압수수색을 한다고 사전에 너네가 탐지해서 보고를 안 했어 이랬단 말이야. 그럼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이재화 변호사님 말씀대로 압수수색은 원래 몰래 하는 거다라고 하니까, 예, 야 그렇게 할 거면은 니네가 내 밑에 왜 있어 그러면?
잠행성이 최고입니다.
어? 너네는 누구 부하야?
아,
이제 이렇게 된 거야. 근데 그때 당시에 법무감이랍시고 있었던 사람이 그때 무슨 이번에 같이 하신 뭐 김모나 이런 선수들이 그 돈 먹은 걸로 다 잘렸기 때문에 대령 계급으로 직무대리를 하고 있었어요.
김모 변호사. 아, 어,
응? 그자가 지금은 민주당 소속의 국회의원인데 이게 법무감 대리를 하면서 예, 그 이제 그 남재준 꼬봉이 돼가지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면서 그 다음부터 이제 제가 염탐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야.
MC지, MC.
그 우리가 서울에서 수사를 하는데 계속 올라와. 법무감하고 고등검찰부장이 계속 와가지고 뭐 하는 줄 아십니까?
음,
뻗치기. 벽에다가 귀대고 있거나 아니면 돌아가지고 뭐 하냐고 물어보거나.
아,
그래서 내가 몇 번은 그냥 예의상 아니 뭐 그러지 말고 가시라고 했다가 자꾸 그러길래 화를 냈거든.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 당신들부터 처벌하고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지를 못하고 어버버하고 내려갔는데 그때 날마다 대책회의를 했다는 거예요. 지 측근들하고 법무관들을 모아서.
아, 아,
이 경험이 있던 거야. 그래서 내가 이번에 깜짝 놀랐던 게 남재준이 국정원에서 했던 7인회라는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7인회에 장호중도 멤버로 들어갔었다 이렇게 나왔는데 그 기타의 멤버로 나온 고모 5모라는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고명현이라고 육사 37기고 한 사람은 오현택이라고 육사 38기입니다.
예, 예, 예.
그 사람들이 예전에 우리가 진급비리 압수수색할 때 그 대책회의 멤버하고 똑같은 사람이야.
아,
음,
어머, 이름이 누구라고?
고명현, 오현택인데 이게 지금
국정원에 뭐로 있었던 거예요, 오현택?
고명현이는 국정원장의 국방보좌관이라고 있었고 오현택이는 느닷없이 특보라는 자리를 만들어갖고 데리고 간 거예요.
예. 아, 자기가 군대 있을 때 제일 믿을 만한, 그러니까 이 MB가 대통령 가면서 제일 믿을 만한 놈이라고 원세훈 데리고 가듯이, 예.
근데 예. 그리고 김백준 데리고 가듯이 그렇게 데리고 간 거야. 근데 저 오현택이는 국정원 내부에서 4차장이라고 불렸대.
어,
4차장. 4차장.
1, 2, 3 차장까지밖에
원래 없는데.
3차장 있는데.
없는데,
근데 계급이 대령 출신이에요.
허접하네?
오현택도 대령이고 고명현도 대령이었어.
육사 출신인데, 37기, 38기.
예. 예. 그런데 저 사람들이 아주 역사가 오래된 신복들이에요. 오현택이는 남재준이 총장할 때 수석부관이라고 그래가지고 비서실장은 원스타가 하나 있고 수석부관이라고 가방모찌 중에 제일 높은 게 대령이거든. 오현택이는 그 가방모찌 출신이고 고명현은 옛날부터 저게 거의 우리는 그때 수사할 적에 만약에 남재준이 비자금이 있다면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있는데 그중에 제일 유력한 사람이 고라고 생각했을 정도로 측근이에요. 근데 저 고명현이가 국정원에 가서 있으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거기 가가지고 느닷없이 장군 진급을 합니다.
어,
근데 그게 지 동기들은 3스타일 때 37기들이 이미 3스타를 달고 있을 때 고명현이를 저 남재준이가 일종의 압력을 넣어가지고 진급을 시켜요.
음,
아, 국정원장에 있으니까.
예. 그래가지고 그때 군 내에서 떠들썩했어 그게. 바깥 사람들은 모르지만 뭐
아,
그게 몇 년도지? 그게?
그게
2013년이지. 아니, 그렇죠, 13.
2013년 14년 일인데
예. 왜냐면, 박근혜가
37기가 2010년 정도에 완스타로 진급하고,
37기는 2006년도쯤에 달았어.
아,
그래가지고 7년 8년 만에 난데없이 진급을 한 거예요.
2013년에 진급을 한 거니까.
그러니까 지동기들이 2006년에 달고 3스타가 되려면 별 2개 달고 하나 달고 한 3년 있다가 사단장 가서 또 한 2, 3년 있다가 그 다음에 3스타 다는 거 아니에요.
엄청 늦었네.
그러니까 7년, 8년 늦어서 진급을 했다니까.
7년이네. 2006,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대한민국 육군 창설 이래 처음이야.
2006년, 2013년이니까.
대령에서 장군 진급을 한 3번 정도 기회가 있고 그 떨어지면 끝이에요. 소위 말하는 나가리 대령, 장포대가 되는 거지. 장군을 포기한 대령이 되는 건데 이게 다 좋다고 생각했는데 7년 만에 달았다니까? 그래가지고 아니 고명현이가 근데 그래가지고 그때도 군인들 사이에서 세상에 이런 일이 이래도 되냐 이래서 남재준 욕을 꽤 많이 먹습니다.
오현택이, 고명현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저지르고 했었고 저는 그 멤버나 이 멤버나 거기다가 또 법률가를 끼워놓고 하는 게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 원세훈더러 만약에 그렇게 원세훈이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검사를 데려다가 그 TF를 만들어 거기다 참여 못 시켜. 왜냐하면 공무원 생각은 검사한테 그걸 만약에 시켰다가 파견 나온 애들이잖아요, 애들은.
돌아가갖고 다시 문제가 되면,
아니면 그 자리에서 아니 이걸 내가 왜 합니까? 검찰이 수사하는 거를 나보고 어쩌라고 지금 이걸 시킵니까? 라고 했을 때 그러면 말한 입장에서는 황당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확신이 없으면 이건 말도 못 꺼내는 일이야, 사실은.
근데 장호중도 그렇게 됐으면 눈치 봐서 보통 검사 출신이면 한 발 빼는 게 정상일 것 같은데.
아니, 그 말씀도 제가 드릴게요.
예.
제 추정은 뭐냐면 남재준 입장에서는 한번 해본 경험이 있어.
해봤고, 군에 있을 때 한번
해봤고
예.
해봤고.
법률가라는 것들이 얼마나 이것들이 당근을 건넸을 때 비루한 놈들인지를 알아. 남재준이 한번 경험을 해볼게.
그리고 비겁하게 명령을 내리면 고개 숙이고,
예, 예. 마치 시켜서 하는 일인 것처럼 하면서 잘한다는 걸 알아.
음,
그러면서 그러면 남재준 입장에서는 자기는 뭘 갖춰야 되냐면 확실한 당근을 제시할 수 있어야 돼요.
음,
그러면 니네들이 내가 시키는 일을 하면 승진할 거다. 아니면 좋은 보직으로 돌아간다.
음,
검찰로 갔을 때도. 이걸 주지 않으면 안 움직일 놈들입니다. 그러면 남재준은 그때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음,
제가 보기에는 그때 NLL 이후로 남재준이 언론에 계속 등장할 때예요.
음,
그래서 역대 국정원장 중에 이렇게 많이 언론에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등장한 사람이 없다고 할 때야. 그리고 자기는 그걸 박근혜의 신임을 받아가지고 하는 일인 것처럼 최대한 써먹을 때예요.
음.
그러니까 검사들 입장에서도 남재준이 이번 정권에서는 원탑인가 보다.
일동 공신이라고 봤지.
그렇죠.
NLL 갖고 대통령.
아, 그리고 NL을 갖고 김문수한테 주고 정문한테
예, 예.
그래서
주고
대통령을 만든 사람인 셈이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와중에 남재준이가 나중에 남재준이는 그 NLL을 그 문서를 넘길 때 있었던 게 아니라 나중에 와가지고 이제 그럼 확인해보자 했을 때 그걸 깐 사람
아,
자기가 깐 거 아니에요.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 와중에 법을 배운 사람들은 저거를 비밀 문서를 저렇게 해서 깔 수는 없을 거라는데 까버리고, 그리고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갔잖아요. 남재준이가 영웅이 돼서 지나갔어요, 그때는.
저건 완전 박근혜 오른팔이다.
그러니까 얘들은 아, 여기다 기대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
아,
장호중이는 그 박근혜 정부 임기 내에 검찰총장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겠구나.
그리고 실제로 장호중이 같은 경우에는 21기인데
장원이 몇 개예요?
21기지.
21개.
그 동계 선두주자가 아니에요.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야. 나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
아, 근데
처음 알았지, 대부분.
장호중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그 선두주자가 아닌데 국정 파견을 나가?
아니, 국정원 파견은 꼭 선두가 나가는 게 아니라 그 레벨에 언저리에 있으면 가는 거예요.
나름대로 에이스들이 가잖아, 에이스들이.
꼭 에이스들이 가는 건 아니지.
에이스까지는 아니고 한 1.5류나 1류들도 갈 수 있는데 아예 에이스들은 국정원 안 가도 되지.
청와대나,
그렇죠. 딴 데서 가면 되니까. 근데 이제 그거에 조금 못 미치는 애들이 스펙을 채우기 위해서 가는 애들이 있고, 아니면 지가 원해서 에이스인데도 불구하고 나는 이것까지 하겠다 해서 가는 애들이 있고, 두 부류인데 장호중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 거예요.
국정을 가고, 아,
그런데 돌아와서 어쨌거나 장호중이는 검사장이 되고, 그죠?
검사, 예.
그 다음에 변창훈이는 공안기획관이 되고, 이재영이는 뭘 받았나요?
네덜란드.
그렇죠. 네덜란드 없는 자리를 만들어서 갔어. 그렇게 확실하게 보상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얘기들이 사전에 남재준 입장에서는 다 정리가 됐을 거라고 얘기를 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것도 제 경험인데, 국정원하고 국방부하고 외교부하고 법무부, 여기는 제가 느끼기에는 예전부터 독재를 떠받치던 기둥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 국가주의자, 그러니까 파시스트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고 그렇게 해서 하는 게 나라를 위해서 이루어지는 당연히 정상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외교부와 국방부는 실제로 국장급들을 서로 교류합니다. 외교협력관, 국방협력관 해가지고 서로 하나씩 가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 예. 그리고 고위 공무원단으로 해갖고 왔다 갔다 해, 이게.
왔다 갔다 해. 예, 그게 있고 거기다가 법무부, 국방부는 옛날에 육법당이라고 해가지고 한 팀들이고 그 예전에 제가 그 진급비리 수사한다가 결국 잘렸잖아요.
예. 음,
잘리고 나서 이제 그 당시 국방부 장관이 온갖 회유를 합니다. 그때 그러면서 검찰로 돌아간다는 얘기만 안 하면 무슨 자리든지 주겠다라고 제안을 하거든요.
음,
근데 그때 저한테 무슨 자리를 제안했냐면 국정원에 가고 싶으면 국정원에 넣어주겠다 라는 얘기를 해서 제가 깜짝 놀랐거든.
음. 어, 음.
당시 뭔데 국정원을 나를, 예, 국정원에 고위직으로 보내주겠다는 거예요.
아, 직원으로? 오. 그, 씨, 우리 잡으러 갔겠네?
<laughs> 아니, 하여튼, 그러니까 내가 그때 그 말하는 게 생각이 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것들은 서로,
아, 직을 갖고.
그러니까 검찰이 국정원에다가 감찰실장을 파견 보낸 거 아니에요.
예.
국정원 감찰실장은 국정원에서도 아주 센 자리예요.
그러니까, 즉,
그러니까 이게 서로 이게 다 됐기 때문에,
여기서 네가 이번 일을 잘 처리하면 책임지고 너를 승진을 시켜주마. 그리고 이 정권 내에서 너 검찰총장 된다.
아마 확인까지 시켜줬을 거야. 내가 추측하기에는 강호중이가 보는 데서 전화했을 거야, 법무부 장관한테. 우리 장호중 실장을 꼭 저기로 시켜달라라는 얘기를 했을 거야.
예. 아니, 비서실장하고 통하니까 또 비서실장한테 전화해갖고 여기 우리 아주 훌륭한 후배가 있으니까 이 임기 내에 검찰총장 반드시 시켜야 됩니다.
아, 뭐 그럴 수도 있고. 네, 네.
그게 또 가능했던 게, 이제 지금 노무현 대통령 이후에는 대통령을 국정원장이 독대를 했잖아.
그렇죠. 그렇지. 예, 맞아.
그리고 독대를 하고, 그 다음에 국정원장이 정보를 많이 갖고 있잖아.
없어.
독대를 하기 시작하면 이게 힘이 세지거든.
파견 나가 있던 검사가 검찰의 수사를 방해하기 위해서 그런 짓까지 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충격을 받았고, 그렇죠.
진짜 충격을 받았어요? 충격이지.
그러니까 윤석열 검사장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국정원을 어떻게든 정상적으로 수사를 해보려고 하다가 날아간 사람 아닙니까?
예, 2013년 일이었는데, 예,
근데 세상에 그 와중에 <laughs> 검사라고 국정원에 나가 있는 애들이 가짜 사무실을 만들어 놓고 그 쇼를 했다.
가짜 증거를 만들고,
수사를 말하자면 지도하는 쪽에서 수사를 방해하는 쪽에 팀의 실무 책임자가 된 거고, 그게 이제
변창훈,
이제 옥상에서 떨어진 안타깝게 하여튼 저게 했습니다마는 변창훈 검사였고, 근데 이제 남재준 입장에서는 원래 라인은 여기를 통해서 시킨다는 것도 문제지만 그 일을 하면 되는데 이제 여기까지 감찰실장까지 갖다 여기다 붙인 거죠.
예,
사실은 감찰실장이라는 존재는 국정원 직원들이 어디 가서 월권을 하거나 불법적인 걸 하면은 감찰실장이 감찰을 해가지고 처벌하게 돼 있는데요.
예. 국정원 내부로 따지면은 이른바 민정의 역할을 했던 거죠.
그렇죠.
예, 감찰,
감찰실장이 엄청 세, 국정원에서는. 근데 이것까지 데려다가 이걸 했거든요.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일반적으로 인식하기로는 기자들도 그렇고 검찰에서도 그렇고 어떻게 검사가 검찰이 수사를 하는데 그 짓을 해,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 대목에다가 이건 제가 그냥 제 경험에서 나온 추가 가설인데 이걸 좀 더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예. 음, 음,
계속. 왜 그랬을까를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 검사들이 그 국정원에 간 지 얼마 안 된 선수들이었어요, 다.
음,
근데 걔들이 왜 그랬을까? 그거는 자발적으로 했겠냐? 그건 아니죠. 시켜서 한 거잖아요. 남재준이가 당시 국정원장이 남재준이가 시켜서 했는데, 남재준이가 옛날에 육군 참모총장을 할 때 제가 진급비리 수사를 한다고 육군본부를 압수수색을 했단 말입니다.
음. 남재준이 참모총장으로 있을 때,
예. 그때 남재준이 법이나 이런 거를 경시하는 입장에서 지 맘대로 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속수무책으로 당했어요. 그래서 제가 막 치고 들어가니까 세상에 서류를 숨기다가 들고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그 중사 막 이런 하사 수사관들이 보는데 별 2개, 3개짜리들이 그 서류를 끌어안고 화장실 가서 문 잠그고 숨어있고 그랬다니까. 관소에 가가지고. 나오라 그러고. 어?
아, 뭐, 입으로 씹어 먹지도 않았어?
그러면 없는, 워낙 많으니까. 그거 없는 척 하면서 이렇게 있으면은 화장실은 밑에 발이랑 다 보이잖아요.
아, 씹어 먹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다 보이니까 그 똥 싸는 거 아닌 줄 아니까 빨리 나오라 그러면은 막 이러면서 나오고 이랬던 놈들이에요, 그게. 근데 그런 수준에서 이게 이제 그렇게 당해가 쫙 뺏겼거든. 쫙 뺏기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제 대책회의를, 예.
아, 예고도 없이 느닷없이 압수수색을 들어가는 거야?
압수수색은 원래 예고 없이 하는 거예요.
압수수색은 예고 없이 들어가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하니까
밀행성으로 하는 거예요.
그건 어떻게 나오게 된 거예요?
그 얘기 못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추명호 영장이 기각되니까
예.
저 밑에 부하 심리전 추명호가 시켜서 지가 했는데 추명호는 영장 기각되고 나가니까 열받아 버린 거야.
추명호 밑에 있는, 예.
그래서 다 얘기했고.
그렇게 하면서 이거 이야기를 이제 자백을 한 거지.
음,
그분이 그래서 2급인데 추명호 영장 기각된 다음날 그 소식을 듣고 검찰 조사받으러 와서 펑펑 울었다는
까발린 거지.
예.
거예요. 어떻게 추명호가 그렇게 나쁜 짓을 하고도 기각이 될 수 있냐.
음.
사실은 이런 일도 있었다라고 하면서.
그래서 그 사건이 커진 거야. 오히려 추명 기각된 게 더 잘 됐네.
아, 그 영장 전담 판사가 오랜만에 좋은 일 했다니까?
아니 그래가지고 무슨 빅픽처를 그렸다느니 어쩌고 했는데 <laughs>
음.
검찰에 최영지 기자 그 얘기 못 들었어요? 그 국정원이 그 발표를 하고 열심히 사건을 넘겨주는 것처럼 겉으로 보이나 보도자료만 보내주고 자료를 안 넘겨준다.
그 지난주에도 얘기가 잠깐 나왔었잖아요.
검찰 수사에 협조를 안 한다. 그런 얘기 안 들어봤어요?
그거는 거의 초기부터 계속 나왔던 얘기가 검찰이 사실 수사를 제대로 하려면 검찰에 먼저 자료를 좀 넘겨주고 수사가 돌아가야 되는 게 맞는데 보도자료도 검찰은 이제 보도자료를 보고 아 이런 내용을 수사 의뢰를 권고할 것이다 라는 걸 먼저 접하고 실질적으로 그걸 뒷받침하는 문건이나 자료들은 한참 뒤에 보내준다는 불만이 몇 달 동안 사실 쌓여왔었죠.
계속 했었죠. 네.
근데 그래서 저희가 섣불리 얘기가 힘들었던 게 검찰은 국정원의 자료 협조를 받아야 하는 상황에서 언론 입장에서는 싸움을 붙일 수가 없으니까 처음에는 그걸 좀 말하지 않고 뭐 어떤 사정인가를 계속 지켜보았다가 그게 두 달, 세 달이 넘어가니까 이제 검찰에서도 이렇게 가는 게 맞냐라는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는
그렇죠. 터트려버리면.
왜 그러는 거예요, 근데?
거죠.
검찰은 국정원이 조직 보호를 위해서 최소한의 자료만 넘겨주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른바 이제 언론 플레이하고 장난질을 치고 있는 거다.
예, 국정원은 아니 그거를 우리라고 해서 다 갖고 있는 게 아닌데 어떻게 다 넘겨주냐라는 말을 예, 하는 게 있고, 근데 검찰은 이제 구체적으로 그런 얘기를 하죠.
실마리만 주면 너희들 수사해라.
그런 보도 자료가 넘어오고 그런 게 발표가 돼서 관련자들을 부르면 센 거짓말을 하고 나자빠진단 말이지. 그러면 그때 이제 딱 들이댈 서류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안 준다는 거죠, 국정원에서. 지금 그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추명호 영장이 기각되면서 망외의 소득으로 국정원이 가짜 사무실을 만들어갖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방해했다, 수사를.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관련돼서
그건 어떻게 나오게 된 거예요?
그 얘기 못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추명호 영장이 기각되니까
예.
저 밑에 부하
추명호 밑에 있는,
예.
심리단장
추명호 이게 그 국정원의 체계가 원장, 차장, 실장, 국장, 단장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예. 예.
추명호가 국장이었잖아요.
예.
국장이 중앙부처에서는 2급인데 국정원 1급이에요, 국장이.
8국장이었죠?
근데 단장이 있거든. 단장들은 다 구속됐어요. 근데 추명호가 기각됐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정 무슨 단장이라는 애가 검사를 만나자고 했다는 거 아니야. 어떻게 나는 구속되고 추명호가 빠져나가냐. 내가 추명호 부하인데 시킨 놈은 어떻게, 그럼 내가 다 얘기하겠다.
지가 다 시켰는데,
그러면서 그 얘기를 한 거야.
근데 그거를 추명호가 시켰는데, 추명호는 영장 기각, 그 이후에 청구된 영장 기각했단 말이야.
아, 문성근 김여진 합성
김여진 단장.
김여진, 합성사지.
사건을 만든 애가 단장이 구성이 됐는데,
예. 추명호가 시켜서 지가 했는데, 추명호는 영장 기각되고 나가니까 열받아 버린 거야.
예.
그래서 다 얘기했고,
그렇게 하면서 이거 이야기를 이제 자백을 한 거지. 까발린 거지.
그분이 그래서 2급인데 추명호 영장 기각된 다음날 그 소식을 듣고 검찰 조사받으러 와서 펑펑 울었다는 거예요.
예.
어떻게 추명호가 그렇게 나쁜 짓을 하고도 기각이 될 수 있냐. 사실은 이런 일도 있었다라고 하면서.
그래서 그 사건이 커진 거야. 오히려 추명호 기각된 게 더 잘 됐네.
아, 그 영장 전담 판사가 오랜만에 좋은 일 했다니까?
아니 그래가지고 무슨 빅픽처를 그렸다느니 어쩌고 했는데. <laughs> 검찰은.